지구 온난화란 지구 표면의 평균 온도가 상승하는 것으로 온도가 상승하면 생태계가 무너지고 그로 인해 심각한 문제를 동반하게 되는 현상이다. 이 지구 온난화는 1972년 로마 클럽 보고서에 처음 등장했고 1985년 세계 기상기구와 국제연합 환경계획이 온난화의 주범이 이산화탄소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하면서 알려졌다. 하지만 지구온난화에 대한 심각성이 세계에 널리 알려진 계기는 따로 있었다. 2004년 미국에서는 지구 곳곳의 이상기후와 인류 대재앙을 다룬 영화 한 편이 개봉됐는데 그 직후 영화의 내용이 미 국방부의 비밀 보고서에 기초하고 있다고 알려졌다. 그렇게 해서 사람들은 지구온난화에 많은 관심을 보였던 것이다.
Our future enemy is not the terrorism, but a natural disaster.
영화의 토대가 된 비밀 보고서는 존재했다. 미 국방부 장관 고문 앤드류 마셜이 총괄한 이 보고서에는 과다한 화석연료의 사용으로 인해 발생한 CO2가 빙하와 만년설을 사라지게 한다고 쓰여 있었는데 이 사실이 알려지고 얼마 후 영화의 토대가 됐던 보고서 내용은 세계 각지를 돌며 지구온난화에 대한 경고를 했던 앨고어를 통해 전파됐다. 그것은 바로 2006년 다큐멘터리로 제작 전 세계에 상영됐던 앨고어의 불편한 진실이다. 불편한 진실은 산업 발달로 증가된 CO2가 대기 중 수증기, 아르곤 등의 기체와 뭉쳐 대기의 온실가스를 형성하고 지구의 온도를 뜨겁게 하며 그로 인해 생태계가 무너져 인류의 재앙이 될 것이라는 무서운 내용을 담고 있다. 이러한 앨고어의 불편한 진실은 심각한 지구온난화 문제를 전 세계에 알리는 기폭제로 작용했다. 그런데 최근 미국 MIT 소속 과학자 일부와 기후학자, 기상학자들이 문제를 제기했다.
The scientific theory that the increase of carbon dioxide is causing the global warming is totally wrong.
그들이 제기한 것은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은 인정하지만 지구온난화의 주범이 이산화탄소 때문이 아니라는 것이다. 온난화의 주범이 이산화탄소가 아니라면 과연 무엇이 원인일까?
나사 출신 과학자 크리스티는 이산화탄소가 지구의 온도를 높인다는 주장에 대해 기존에 알려진 이산화탄소와 온도 상승과의 그래프를 들어 반박했다. 그동안 학자들이 주장한 것은 이산화탄소가 증가하기 때문에 지구 온도가 올라간다는 것이다. 그러나 크리스티에 따르면 이산화탄소가 기온 상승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기온이 상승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증가한다는 것이다. 그것도 온도가 증가하면 무려 800년 정도가 지난 뒤에야 이산화탄소가 뒤따라 증가했다고 주장했다. 이는 곧 지금까지 이산화탄소가 지구온난화를 야기한다는 상식을 180도 완전히 뒤집는 것이었다. 그리고 크리스티는 또 하나의 연구 결과를 제시했다. 그것은 바로 기후학자 클락 교수의 연구 내용. 클락 교수는 아이스 코어라 불리는 실험 분석에 돌입했는데, 아이스 코어란 고대부터 지금까지 지구가 어떤 온도 변화를 거쳤는지를 파악하기 위해 온도를 복원할 수 있는 극지방의 얼음 샘플을 채취한 뒤 얼음을 녹여 얼음에 갇혀있던 대기 성분을 분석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얼음 속에 남아있던 이산화탄소를 분석했던 클락 교수는 고대 소빙하기 때에 이산화탄소의 양이 오히려 지금보다 많았으며 이후 지구 역사에도 이산화탄소가 온도를 높인다는 연관성은 찾아볼 수 없었다고 주장했다. 그렇다면 이들이 주장하는 지구온난화의 새로운 주범은 과연 무엇일까? 주장학자들이 지구온난화의 주범으로 새롭게 지목한 것은 바로 태양이었다. 이에 대해 독일 막스 플랑크 태양시스템 연구소의 사미 소랑키 박사는 1997년과 1998년, 2002년에 지구의 온도가 급상승했으며 수백 년간 기록된 태양 관련 연구 자료를 분석한 결과 지구의 온도가 급상승한 시기마다 태양 표면에 흑점이 폭발했고 태양의 흑점 폭발이 있을 때마다 지구에 이상기후가 찾아왔다고 주장했다. 이러한 주장이 일자 러시아 펄코보 관측소 소장인 하비블로 압두사마토프 박사가 태양의 흑점 발생에 따른 온도 상승률을 그래프로 도식화해본 결과 지구 역사에서 태양의 흑점 폭발 발생률과 실제 온도 상승률은 정확히 맞아떨어졌다는 놀라운 결과를 얻었다고 밝혔다. 이러한 이유로 일부 학자들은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건 이산화탄소가 아닌 태양이며 이것은 이미 오래전부터 지구가 태양의 영향을 받아온 것으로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에 불과하다고 주장했다. 이렇듯 기존 상식을 뒤집는 주장이 일자 그 즉시 온난화 원인에 대해 다른 입장을 가진 학자들의 반발이 빗발쳤다.
No, no, no. The heating up of the sun is the real danger. Those scholars who say that the global warming is one of the natural phenomena, they must see the true reality now.
영국 이스트 앵글리아 대학교의 데이빗 비너 박사는 태양 흑점 폭발이 지구 온난화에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근래 20년간 태양의 흑점 폭발과는 상관없이 지구의 기온은 지속적으로 상승했다고 반박했다. 그리고 유엔 정부 간 기후변화위원회인 IPCC도 2001년 이후 6년간의 연구 결과를 분석해보면 지구온난화는 인간이 과도하게 사용한 석탄, 석유, 천연가스 등 화석연료에서 발생한 이산화탄소가 지구 표면 온도를 급격하게 상승시켰다고 주장하며 근거 자료를 제시했다. 그리고 이들은 지구온난화의 원인이 태양의 흑점이라고 보는 일부 과학자들이 케케묵은 과거의 표본조사 결과로 현재의 코앞에 닥친 위험을 읽지 못하고 있다고 맹공격을 퍼부었다. 그 후 지구온난화의 원인을 두고 주장학자들은 양극으로 팽팽하게 나뉘어 논쟁을 이어갔다. 그런데
The IPCC has long maintained that global warming has been caused and continues to be caused by carbon dioxide.
미 국립과학 아카데미의 프레드릭 자이츠 교수는 기후변화에 관한 정부 간 협의체 IPCC에 소속된 과학자들이 온난화에 대한 과학적 분석을 내놓으면 그 보고 내용은 임의로 삭제된다는 폭로를 했다. 이로써 지구온난화의 원인이 인간의 산업활동에 의한 이산화탄소 때문에 야기된다고 주장했던 IPCC와 주도적으로 지구온난화를 문제 삼았던 미국은 음모론에 휩싸이게 되었다. 이러한 음모론이 일자 IPCC 측에서는 태양의 흑점 폭발이 온난화를 야기한다고 주장하는 과학자들은 거짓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유포하는 등 대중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며 강력하게 반발했다. 그리고 산업개발을 추진하는 일부 몰지각한 과학자들이 온실가스에 의한 지구온난화 책임을 회피하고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협약 시행을 지연시키기 위해 온난화의 원인이 태양의 흑점이라고 새로운 주장을 내세웠다고 반박했다. 그렇게 온난화의 원인을 두고 서로 반대 입장으로 갈린 학자들은 양측 서로 음모론을 제기하며 맞불 작전을 펼치고 있다. 이로써 지구온난화는 지구의 위험한 신호라는 자연의 경고에서 출발했지만 온난화의 원인이 무엇이냐는 논란을 타고 정치적 숨은 음모가 있다는 음모론으로 이어져 공방전을 펼치고 있다. 그렇다면 지구온난화라는 희귀 현상을 둘러싼 이들의 상반된 주장과 마찰이 과연 온난화 현상에 얽힌 진실을 가려낼 수 있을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공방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지금도 지구의 온도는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다.